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풀 문제는요, 이제 확률과 통계 경우의 수 문제 하나 다뤄보도록 합시다. 경우의 수. 문제 들어가기 전에요, 일단 이거 하나만 상식적으로 항상 문제에서 우리가 배우고 딱 정리해놔야 할 하나의 키워드들은 늘 있어. 그쵸? 어? 단순한 뭐 이 점짜리나 앞대가리는 거 빼고. 그죠? 자, 이번 문제의 내용은 이거다. 뭐냐면요, 경우의 수 문제를 풀 때 직접 풀다가 막히면은 여사건을 생각해라. 뭐라고? 직접 풀다가 막히면 여사건, 나머지 경우를 생각해봐라 이거지, 그치? 그래요? 근데 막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야. 항상 우리가 나머지에 관련된 이야기요. 집합에서도 여집합이 정의가 되려면 전체 집합이 정의가 돼야 되잖아. 전체를 알아야지만이, 야, 내, 나를 제외한 전체를 알아야지만이, 전체를 알아야지만 나를 제외한 나머지도 알 수가 있는 거고, 전체를 알고 있어. 나머지를 안다는 얘기는요, 어떻게 해요? 해당하는 집합 사건도 알 수 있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항상 여사건 개념을 쓰려면은 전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전체를 알고 있으면 두 개 중에 하나만 알면 돼. 사건 A를 알든가 사건 A 여사건을 알든가, 그러면 나머지는 당연히 결정되는 거라고, 그치? 당연한 얘기잖아. 전체 사건 A를 알면은 A 여사건 알 수 있어. 전체를 알아. A의 여사건을 알아. 사건 A를 알아. 집합으로 바꿔도 똑같은 이야기. 출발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장의 카드가 있는데 다섯 장의 카드를 동시에 뽑는데, 그렇죠? 다섯 장의 카드를 동시에 뽑아서 뽑아서 이 카드의 합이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야, 그렇죠? 음, 그래. 자, 주어진 문제대로요, 정말 다섯 장의 카드를 다 뽑아서 짝수이냐 홀수냐 이걸 따지려면은요, 여기도 홀수도 있고 짝수도 있으니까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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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뀐 게 다섯 가지가 있는 거잖아. 다섯 가지 생각하는 게 너무나 괴롭더라 이거지, 그치? 그러면 어떻게? 아, 못한다는 게 아니라 힘드니까. 그러면요, 여사건을 한번 처리해볼까? 반대의 개념으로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야. 그쵸? 그러면 훨씬 쉬워진다. 그쵸? 자, 지금 다섯 장의 카드를 뽑는데 지금 합을 물었으니까 봐요. 자, 일단 선생님이 전체를 한번 파악해볼게. 이, 사, 육, 팔. 됐습니까? 이, 사, 육, 팔. 이게 짝수죠. 짝수. 홀수는 일, 삼, 오, 칠이고, 그쵸? 그래서 이 전체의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요, 다섯 장을 뽑는 경우의 수는요, 팔, 칠, 육, 팔, 칠, 삼과 같죠? 그쵸? 얼마야? 팔, 칠, 육, 삼, 이, 일, 어, 팔, 칠, 오십육 가지죠? 네. 오십육 가지가 있어. 이 전체 다섯 장 뽑는 오십육 가지 경우 중에서 합이 짝수인 경우를 찾아라 이런 거 아닙니까? 그쵸? 합이 짝수인 경우를요. 근데 봐봐. 잘 봐. 자, 여기에서요. 여기도, 여기도 녹아있죠? 개념이 봐요. 여기서 다섯 장을 뽑습니다.
그래서 다섯 장을 뽑는다는 얘기는, 뽑는다는 얘기는 남는 애들이 몇 장이라는 얘기야? 세 장이 남다는 거지, 그치? 됐어요. 여기서 다섯 장을 뽑는다는 얘기는 뽑히지 않은 카드는 세 장이 있다는 거 아니야, 그쵸? 됐어요? 그러면은 봐. 우리가 지금 합에 관한 거를 물었으니까 내가 한번 전체 합을 한번 다 전체를 알면은 나머지를 알 수 있으니까 전체 합이 짝수인가 홀수인가 되게 궁금해서 봤더니 봤더니 이, 사, 육, 팔 더하면 짝수고요. 홀수가 네 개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어, 다 더해주면 몽창 다 더하면 짝수죠, 그쵸? 쟤를 몽창 다 더하니까 짝수인 사실을 알게 됐어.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요, 다섯 장의 합이 짝수란 얘기는 이걸 풀려면은 못 푸는 게 아니라 경우의 수가 좀 많아지니까 배반 사건, 그죠? 세 장, 나머지 떨거지 세 장의 합이 뭐가 될까? 당연히 저기서 짝수 다섯 장, 다섯 장 짝수 합을 가져갔으면 나머지 애들도 합도 짝수일 것이다 이거지, 그치? 그래요? 그래서 이 경우나 이 경우나 다른 경우가 아니라 같은 경우라고 알겠냐? 즉, 저 있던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다섯 장을 끄집어내 가지고서 그 합이 짝수인 경우나 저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의 카드를 꺼내서 그 합이 짝수인 경우나 다른 경우가 아니라 같은 경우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래요. 자, 조합의 마술. 선생님이 조합 이론 강좌 때 마술도 보여줬었잖아. 이런 경우나 이런 경우나 같은 경우인데, 근데 얘가 만약에 전체가 짝수기 때문에 얘가 짝수인 경우는 나머지 애들이 이게 짝수인 경우가 같은 이야기니까 위에 걸로 풀지 말고 뭐로 풀자고? 이걸로 저 문제를 해결하자 이 얘기다. 여기까지 이해되면 success. 이걸로 풀지 말고 이 문제를 요렇게 생각하시라고. 알겠냐? 됐죠? 볼까요? 자, 그러면 세 장인데 순서는 필요 없다만 한번 다 써볼게. A, B, C요. 세 장의 카드를 A, B, C라고 하자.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얘 뭐 짝수 아니면 홀수겠죠? 선생님이 어, 홀수를 땡글뱅이라고 하고 짝수를 X라고 할게요. 그러면 홀수 아니면 짝수, 홀수 아니면 짝수, 홀수 아니면 짝수. 세팅! 이거에 이의 삼승 여덟 가지가 있겠는데 동전이건 뭐건 홀짝이건 이게 편하다고 얘기했습니다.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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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짝짝. 홀, 홀, 짝짝. 홀, 홀, 짝짝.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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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해서 이 세 개를 더했을 때, 예? 짝수가 나오는 경우는 얘가 안 돼요. 홀수가 세 개 있으면 안 되지. 요건 되죠. 홀수 더하기 홀수 더하기 짝수는 짝수 맞아요. 홀수가 두 번 있으면 돼요. 한 번 있으면 안 돼요. 두 번 있으면 돼요. 얘도 안 돼요. 이것도 안 되고요. 짝수 세 개 더하면은요, 얘는요, 예, 되죠. 그렇죠? 짝수끼리 세 개 더하면 짝수 맞죠. 그렇죠? 따라서 되는 경우는 이런 경우인데 순서는 필요가 없으니까 이 세 가지 경우가 뭘 말하고 있어요? A, B, C 나열할 필요는 없죠. 이건 뭘 말하냐면 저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뭐야? 짝수인 카드가 몇 개?
아, 홀수인 카드가 몇 개? 두 개. 즉 홀수 일, 삼, 오, 칠 네 개 중에서 숫자 두 개 가져오고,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짝수가 한 개, 즉 이, 사, 육, 팔 네 개 중에서 한 개 갖고 와서 세팅! 세팅! 이 경우가 뭡니까? 아, 홀수가 두 개, 그 다음에 뭡니까? 아, 짝수가 한 개로 구성된, 그래서 더해서 짝수인 경우 몇 가지입니까? 육, 사 얼마야? 이십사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됐어요. 맨 마지막. 요놈도 있잖아. 배반 사건. 자, 항상 배반 사건 나누어 thinking. 알겠어? 자, 요건 어떤 때야? 요거는요. 짝수만 세 번 뽑아오는 거죠? 저 경우에서요. 서로 다른 네 개의 짝수 중에서 세 개의 짝수만 갖고 오면 되겠다. 그쵸? 몇 가지? 네 가지. 요놈과 요놈은 배반 사건. 그쵸? 더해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얼마입니까? 예, 이십팔이 정답. 답은 몇 번? 이 번. 알겠어요? 자, 이 문제의 핵심은 이거였죠. 서로 다른 열 장의 카드 중에서 다섯 장을 끄집어내가지고 그 합이 짝수가 되래. 다섯 장의 합이 짝수가 되는 거를 보려고 했더니 좀 골치 아프잖아. 그죠? 왜요? 왜요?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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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가 이렇게 다섯 장 있으니까요. 이거 뭐야? 대충 봐도 이의 오승 서른두 가지 너무 많잖아. 안 되는 게 아니라 너무 많아. 어? 생각하기 너무 피곤해. 그래서 직접 풀다 막혔으니 나머지 반대되는 개념에 이 사건을 생각해 주는 게 포인트인데, 근데 이걸 풀려면은 전체가 몇 가지인지, 다음에 전체, 왜 합에 관련된 얘기니까 전체 합이 짝수면 얘가 짝수면 남는 것도 짝수다. 이게 똑같은 경우라고. 왜요? 얘가 홀수면 얘도 홀수로 남았겠죠. 합이. 그쵸? 맞아요? 그게 끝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 경우로 구하지 말고 요 경우로 구해라. 요 경우 구하는 것 정도쯤이야 우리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 알겠습니까? 자, 직접 풀다 막혔어. 경우의 수. 반대되는 여사건의 경우의 수를 따져봐라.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